장관님께서 더 다르.
국무총리님도 대통령 헬기 타시잖아요.
저는 그 규격까지 알지는 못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이, 타시면서 무슨 기종인지 관심이 없으세요?
저는 안전, 네, 그렇게만, 네.
브이에이치 구십이입니다. 브이에이치 구십이는 얼마 정도의 비행장 헬기 착륙장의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됩니까?
네, 그거는 오로, 의원님만이 알 수 있는 그러한 지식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존경합니다. 네.
팔십 곱하기 팔십 미터 정도는 최소한 돼야 합니다. 그 대통령 전용병원 어디 있습니까?
그거를 그렇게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통령 전용병원은 청와대 옆에 있죠.
의원님께서는 공개를 하셔도 되는 건가요?
그건 할 수 있죠.
어, 어디에 있습니까?
그거 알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의원님 아십니까?
서울지구병원이 전용병원이죠. 그러면은 서울지구병원은 너무 멀어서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어요. 이런 걸 국무총리와 대통령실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께서 그거를 밝히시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의원님은 누구보다도 비밀에 대한, 비밀에 대한 가치와 비밀에 대한 지켜야 된다는 의무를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런 거를 갖다가 밝히십니까? 어떻게 해서 그런 걸 밝히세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져서
의원, 의원님, 의원님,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의원님께서도 좀 그런 비밀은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영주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정의가 사라졌습니다. 공정도 사라졌습니다. 국민은 뒷전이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외교 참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안보가 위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질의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님 나와주십시오. 국무총리님 고생이 많습니다. 네. 조문외교 참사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조문 없는 조문 외교로 우리나라의 국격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통상 장례 절차는 세 가지가 있고 대통령실도 이 일정에 따라 계획을 했습니다. 조문, 리셉션, 장례식이죠. 조, 총리님, 맞지 않습니까?
예, 그렇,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내외는 조문에는 참석하지 않고 리셉션과 장례식에만 참석한 꼴입니다. 일부 국민들은 이를 두고 어떻게 얘기하느냐. 우리가 통상 상갓집에 갔을 때 조문을 먼저 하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식사나 하면서 유가족과 담소나 같이 온 분들과 하잖아요. 상갓집에 가서 조문은 하지 않고 육개장만 먹고 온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총리님, 왜 이렇게 외교 일정에 차질이 생긴 겁니까?
글쎄요, 제 생각은 이 지금 의원님께서 뭐 워낙 외국에도 많이 계시고 하셔서 잘 아셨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서 조문을 한다 하는 것에 아마 가장 중요한 행사는 그 성당에서 하는 미사일 겁니다. 거기에 전 세계 정상들 한 오백 명 가까이가 다 모였고 대통령 옆에 옆에 옆인가요? 그 바이든 대통령도 앉아 계시고 그렇게 해서 하는 거고요. 우리가 보통 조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포괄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그렇게 봅니다만, 어쨌든 그 여타 행사, 어, 뭐 리셉션은 어, 예정대로 된 것 같고요. 다만 그 조문이라는 에, 그 여왕이 계시는 그 관이 있는 데 가서 이제 조문록을 작성하는 문제인데, 그거는 처음서부터 영국 왕실하고 이거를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거를 계속 협의를 해서 어, 일찍 도착하는 분은 그날 하고, 일찍 도착하지 못하시는 분은 어, 미사가 끝난 다음에 조문록에 기록을 해달라 하는 쭉 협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도저히 참사라는 용어는 좀 적절하지 않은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례식장보다도 사실은 장례식보다도 조문이 더 중요합니다. 개별 조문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날 일정이 네 개가 있었잖아요. 육이오 참전비 참배도 있었고 두 가지 일정을 못하고 두 가지 일정만 했습니다. 외교의 일정을 소화를 못한 것이죠. 언제 서울공항에서 런던으로 출발했습니까?
어, 저는 지금 외교부 차관께서 말씀하시는 거를 들었는데요. 아마 한 아홉 시쯤 출발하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총리님, 대통령이 해외 출장 가면은 전체 국정 운영을 누가 해야 돼요?
아니, 제가 물론 하죠.
그런데 대통령 출발 시간을 외교부 차관한테 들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외교부 차관한테 보고를 듣는 거죠. 예, 제가 직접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나가지 않아도 몇 시에 출발하는지 외교부 차관한테 들었다고요?
일정을 보고를 받는 거죠, 제가.
저는 일요일 날 몇 시에 출발하는지 방송을 보고도 알았어요.
네.
그것은 총리님 아주 부적절한 답변입니다.
아니, 저는, 저는, 저는 정식으로 보고를 받습니다. 대통령 일정에 대해서.
몇 시에 도착하셨나요? 런던에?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리셨겠죠.
런던에 몇 시에 도착하셨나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여덟 시간 차이고 한 어, 열두 시간쯤 되시니까 아마 한 한 시, 현지 시간으로 한 한 시쯤 되지 않았을까요?
참, 총리님 너무 답답하십니다. 세 시 반에 도착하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세 시 이후에 오는 사람은 그 다음날 조문, 조문을 못하는 걸로 돼 있었죠. 그 통보를 언제 받았나요?
아, 예, 맞습니다. 세 시 반. 네.
대통령 일정에 관심이 없습니까?
왜 관심이 없겠습니까?
어, 그런데 그 시간을 왜 모르세요?
아니, 저야 항상 대통령이 안 계시면 그때는, 그날은 특히 우리 태풍 때문에 비상 상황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은 한 두 시간이라도 일찍 출발했다면은 이런 문제가 안 생겼을 텐데 왜 미리 이런 예측을 못하는 거죠?
저는 뭐 그런 문제를 영국 왕실하고 충분히 사전적으로 다 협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왕실하고 협의했는데 앞에 소화를 두 개 못한 겁니까, 일정을?
아니, 그러니까 그 협의한 상황에서 어, 미사를 마치고 어, 그 다음 날 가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그 일정을 받아들이셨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죠.
총리님, 제가 따지는 거는 네 개 일정 중에 앞에 두 개 일정을 소화를 못한 걸 따지는 겁니다.
지금 조문은 뭐 못한 것은 아니죠. 그거는 미리부터 그렇게 저 협의를 했었고 알고 있었던 상황.
총리님 자꾸 말을 겉도는데 그날 네 개 일정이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네 개 일정이 뭡니까?
저, 듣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대통령 네 개 일정이 뭐예요?
말씀해 주시죠.
육이오 참전비 참배, 조문, 리셉션, 장례식장인데 앞에 두 개를 못한 거예요.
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도착해서 늦게 도착을 했다고 해도 융통성 있게 할 수 있죠. 마크롱 미국 대통령, 그 영, 프랑스 대통령은 어떻게 했어요? 걸어가서 했습니다. 일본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리셉션 후에 조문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는 거죠?
글쎄요, 그 모든 것은 영국 왕실하고 충분히 협의를 하고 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영국 왕실이 아니라 고위 외교급이 없어서 그런 거죠. 영국 우리 주재 한국 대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영국 대사는 지금 아마 임명을 저 검증을 하고 있는 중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영국에 우리 대사가.
글쎄요.
없잖아요.
네.
아직 임명도 못하고. 그리고 박진 외교부 장관은 어디 있었어요, 그 시간에? 박진 외교부 장관은 어디 있었습니까?
저는 뭐 외교부 장관은 글쎄요. 저는 뭐 대통령님을 모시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의원님께서 뭐 달리
뉴욕에 가 있었습니다. 뉴욕에. 그 허허 벌판 런던에 그냥 대통령 내외를 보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우발사항이 생겼을 때 협조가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외교 참사입니다.
뭐 공관에, 공관에 얼마든지 그런 직원들이 있을 테니까요. 그거는, 그거는
상황에 대처하려면은 고위급이 영국 고위급과 통하죠.
그러나 실제로 그 일을 하는 왕실의 사람들은 반드시 고위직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총리님, 잘못됐으면 인정을 하고 어떻게 개선할지가 국무총리의 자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별명 위주로만 합니까? 잘못된 건 잘못된 것이고 앞으로 시정하면 되는 것이죠.
네, 더 말씀해 주시면 듣겠습니다.
대통령실 용산 졸속이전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윤 당선인이 당선인 시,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에 용산 이전을 설명하면서 사백구십육억이면 충분하고 시민의 재산권을 침해한다든가 여러 가지 시민을 규제하는 추가 규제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백구십육억에서 지금 예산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 삼백억 정도 추가되고 있, 쓰이고 있습니다. 어떤, 어떤 분야에 쓰이는지 아십니까?
저는 뭐 관저 리모델링 쪽에도 조금 비용을 쓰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국방부 여러 군데 흩어놓은 거 다시 모으는데 백구십삼억이 들고, 경찰청에서 경호하는 경찰들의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이사하는 데 썼어요. 이런 예산이 삼백억 이상 들어가고 있습니다. 합참청사 이전하려고 하고 있죠.
글쎄요, 아직 뭐 확정이 된 것으로 된 것은 아니라고 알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삼백억쯤 더 들었다는 거는 그거는 각 부처들이 자체 판단에 따라서 부대 비용으로서 된 것이죠.
부대 비용도 정확히 얘기하세요.
대통령,
대통령실이 이전 안 했다면 그 예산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글쎄요, 그 대통령께서 꼭 가셨기 때문에 청사 주변을
대통령실 이전했기 때문에 드는 예산입니다. 손으로 왜 하늘을 가립니까?
하늘을 가릴 만큼 그렇게 뭐 중차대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합참 이전할 때 예산 얼마로 지금 추계하고 있습니까?
글쎄요, 한 이천, 뭐, 한 이천 몇백억 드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 대정부 질의 때 국무총리님은 이천구백팔십억 건물 든다고 얘기했어요. 기억하시죠?
네, 뭐 정확한 숫자는 지금 여기 없어서 제가 기억을 못하겠네요.
거기다가 합참 공간 새로 지어야 되고 최소한의 아파트 새로 지어야 되고 합참 지원하는 부대 막사 지어야 됩니다. 그거 다 합하면 오천억 이상 추계가 돼요. 제가 추계해 보니까.
그러나 청와대가 또 국민들에게 반환됨으로써 이백만 명 가까운 분들이 거기를 방문하면서 어, 즐거움을 느끼고 또 그 주위의 상권에 그만큼 또 사업이 잘 되게 하고 그러한 부수적인 효과도 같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총리님, 동문서답 하지 마십시오. 지금 대정부 질문이잖아요. 제가 질문하는 거, 국민을 대표 질문하는데 주로 포커스를 맞추어서 답해주면 안 됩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영빈관 예산 팔백칠십팔억 반영했다가 취소했죠.
네, 대통령께서 취소하셨습니다.
내년쯤 여론이 도와지면은 또 소요 제기하겠죠.
그거는, 어, 국회에서도 좀 참여를 좀 하셔서 뭐 의견을 좀 주실 수 있는 사항이기도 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이 영빈관은 과거처럼 대통령 혼자 쓰는 것이 아니고, 어, 필요하면 국회의장님의 행사에도 같이 좀 쓰는 것이 좋겠다라는 게 정부의 생각이기 때문에 예, 그런 문제에 대해서 국회에서도 좀 의견을 구하는 그런 절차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건이 좋아지면 또 소요 제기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필요성은 뭐 있을지 모르죠. 그러나 대통령께서는 그런 여러 정부의 하나의 그런 건물로서 모두가 같이 공유하고 쓰는 것에 대한 그런 그 좀 좋은 하나의 취지가 국민한테 충분히 예, 좀 납득이 되지는 못했다 하면서 이거를 일단 취소를 하셨습니다.
외교부 장관 공간을 뺏어서 관저로 쓰니까 외교부 장관 공간 지금 어디 쓰고 있습니까?
과거 외교부 장관 공관이 아니라 지금 외교부 장관이 쓰고 있는 데죠.
지금 박진 외교부 장관 어디 쓰고 있습니까? 관저 뺏겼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어, 과거에 청와대 비서실장이 쓰던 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청와대 비서실장 쓰는데 리모델링 할, 해서 들어갔잖아요. 얼마 리모델링 비용 얼마입니까?
그건 뭐 외교부 예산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정확히 알고 있지만, 네,
얼마 들었죠? 삼억 들었어요. 그런데 거기는 만찬장이 없어요. 그래서 그 밑, 그 바로 앞에 안가를 지금 리모델링하고 증축 예산으로 이십일억 소요 올린 거 알고 계십니까?
아, 제가 그 외교부 예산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외교부 장관한테 그러한 일들이 단기적으로 필요하다면 그 삼청동에 있는 그 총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 거기에 펑션, 어, 건물을 좀 쓰도록 하는 게 어떠냐라고 제가 얘기한 적은 있습니다.
국무총리님, 지금 청와대 이전해서 대통령실 이전에 따른 비용을 국민적 관심사예요. 이런 것들은 다른 예산 다 기억은 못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국민적인 관심사는 국무총리님이 체크를 하시고 국민들에게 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앞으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미군 잔류기지 삼만 평 미래 만들게 돼 있죠. 대통령실 바로 옆에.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거기 만드는데 예산 얼마 들어갑니까?
저는 뭐 정확한 예산은 모르겠습니다.
대략 천백, 한 구십억 정도 들어간다 해요. 그럼 그것을 그 자리에 지으면 그 정도 되는데 앞으로 거기가 대통령실 옆이라서 이전을 추진하고 있죠. 한미협의 얼마나 돼가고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잔류시설 위치는 아직 결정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그 자체를 아직 지금 저 하질 못하고 있고요.
이전합니까 안 합니까?
따라서 이전 비용도 구체적으로 지금 논의가 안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옆에 외국군이 있는 사례가 세계 어느 나라도 없는데 한번 조사해 본 적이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당초에 이거를 이전을 시키는 게 에, 좀 하나의 합리적인 방법 아니냐 하는 논의가 있었.
그래서 현재 한미가 합의 중인데, 협의 중인데 옮긴다면은 드래곤 힐 호텔을 새로 지어줘야 되고 옮김 또 예산이 더 추가됩니다. 드래곤 힐 호텔만 해도 한 삼천억 이상 될 거예요. 알고 계십니까?
어, 제가 개인적으로 듣기로는 그렇게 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백구십육억만 든다고 했는데 이것은 빨간 거짓말입니다. 국민과의 약속 파기한 겁니다.
그건 대,
대통령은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때 설명하시는 것을 듣는 데는 그 현재 있는 그 청와, 청와대 에, 대통령께서 지금 옮기실 때 그 옮기는 일종의 직접적인 비용을 주로 말씀하신 것이고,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무슨 합참이 전체적인 작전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새로 건물을 짓는다든지 하는 거는 그 전부터도 상당히 논의되던 그러한 프로젝트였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직접적으로 대통령께서 청와대를 나오셔서 국민에게 돌려드리고 이전한 그런 직접적인 비용이다 이렇게 에, 저 포함시키시는 거는 조금 좀, 어, 좀, 좀 그거는 적절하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총리님, 합참 이전 계획은 없었어요. 그건 잘못된 보고입니다.
왜 잘못된 보고를 구분 못해요?
네, 그러면은 그렇게 알겠습니다, 저는.
대통령실 이전에 따라서 추가 규제가 없다라고 했는데 현재 용산상공에 임시비행금지구역 설치돼 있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몇 군데 설치돼 있습니까? 지금 서울 지역에.
서울 전체 지역에 몇 군데인지는 제가 거기까지 파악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지금 세 군데 있어요. 용산 상공에 있고 아크로비타 상공에 있고 한남동 상공에 설치됐어요. 그 크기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가르쳐 주시죠. 전 잘 모르겠습니다.
용산 상공에는 이 nautical mile 삼 점 칠, 반경 삼십칠, 삼 점 칠 킬로미터고요. 아크로비타와 한남동에는 일 nautical mile 반경 일 점 팔입니다. 킬로가. 그러면 이것은 한강도 포함되고 강남 일부가 포함이 됩니다. 그럼 임시비행금지구역에서는 어떤 규제가 있습니까? 어떤 제한이 있습니까?
임시 지역에서는 뭐 드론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을 날리지도 못하고 뭐 그렇게 되겠죠. 아무래도.
모든 비행체는 금지돼 있죠. 허락받지 않으면은.
네, 그런, 그런, 예, 그런 당, 예, 당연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드론, 헬기, 비행기 이거 다 규제입니다. 한남동 간저 울타리 경계를 군이 하도록 돼 있죠. 지금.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 대통령실에서 경호 차원에 필요한 어, 최소한의 것이 뭔지를 아마 검토를 충분히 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남동 간저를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정했습니다. 또 방공진지를 지금 추가 설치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까? 용산 일대.
의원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방부 장관으로 하여금 답변을 드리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아주 군의
이것은 국가 안위, 대통령의 안위와 중요하기 때문에 국무총리가 알아야 됩니다.
국방부 장관도 당연히 알아야 되는 일이신, 일일 테니까요. 국방부 장관으로 하여금 제가 답변 드리는 거를 허용해 주십시오.
지금 이것은 시민의 재산권과 안전과 관계되고 대통령의 안위와 관계되는 거죠. 방공진지가 일부는 민간 빌딩 상공에 설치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방공진지가 설치되면은 앞에 사격을 하는 제한되는 건물을 못 짓게 돼 있습니다. 광범위한 작전선 통제를 받게 돼 있어서 시민들의 재산권 피해 이런 것들이 불을 보듯이 뻔하게 되는데 추가 규제가 없다라고 한 얘기 자체도 빨간 거짓말입니다. 이거 사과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저 우리 장군으로서 군에서 아주 혁혁한 그러한 그 기여를 하신 의원님만큼 제가 잘 알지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을지 연습 때 뭐 하셨어요? 이런 거 확인 안 하고?
을지 연습은 행정부를, 행정부에 대한 연습이었죠. 군사, 군사 연습은 아니죠.
행정부의 연습에도 이 지역에서 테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이것만이 아닙니다. 시민 불편을 많이 초래하고 있죠. 지금 관저와 집무실이 분리되다 보니까 그 지역의 교통권과 통신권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장병의 고통은 말이 아닙니다. 한남동 관저에 군이 경계합니다. 오십오 경비단이 경계하는데 기존에 있던 막사가 규모가 적어요. 그래서 다 수용이 안 돼서 컨테이너 막사를 일부 인원은 써야 됩니다. 알고 계십니까? 대통령과 경호처장과 국방부 장관은 좋은 관저에 있고 공간에 있는데 경계해야 되는 진작 병사들은 컨테이너에 생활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 예산 추가됐습니까? 병사 컨테이너 막사 증축하는 것? 관저 헬기장 있습니까?
관저, 관저에서 그 헬기 이착륙은 그 헬기 운영 가능 여부에 대해서는 경호처에서 이미 입장 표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까요?
경호처에서는 헬기 이착륙이 가능하다 했는데
헬기장, 헬기장이 없다는 발언은 그, 그, 그때 그 말씀을 하신 장관님의 좀 착오였다, 이렇게 언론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대, 대통령 경호처는 새 관저 지역에서 비상 상황 시 헬기 운영이 가능하도록 대비했다.
그것이 참
현재 대통령실의 관저 입주 시 헬기 운영이 가능한 상황이다. 헬기장이 없다는 발언은 이 장관의 착오다. 이렇게 말씀. 저 대통령실에서 언론 공지를 했습니다.
그것이 거짓말입니다. 대통령 헬기 무슨 기종이죠?
그거는 아마 장관님께서 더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국무총리님도 대통령 헬기 타시잖아요.
저는 그 규격까지 알지는 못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이, 타시면서 무슨 기종인지 관심이 없으세요?
저는 안전, 네, 그렇게만, 예.
브이에이치 구십이입니다. 브이에이치 구십이는 얼마 정도의 비행장 헬기 착륙장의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됩니까?
네, 그거는 오로, 의원님만이 알 수 있는 그러한 지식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존경합니다. 예.
팔십 곱하기 팔십 미터 정도는 최소한 돼야 합니다. 그 유사한 시누크라든가 그런 거죠. 한남동 공간 이런 지역이 없어요. 대통령의 안위가 헬기를 운영한다면 심히 걱정돼요. 팔월 중순에 헬기가 내리다가, 대통령 헬기가 내리다가 나무에 부딪혀서 꼬리표가 상한 거 알고 있습니까? 꼬리 날개가 손상된 거?
신문에서 봤- 봤습니다.
신문에서 어떻게 봅니까? 이건 장관한테 보고를 받아야죠. 대통령 전용 병원 어디 있습니까?
그거를 그렇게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통령 전용 병원은 청와대 옆에 있죠.
의원님께서는 공개를 하셔도 되는 건가요?
그건 할 수 있죠.
아, 어디에 있습니까?
그거 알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의원님 아십니까?
서울지구병원이 전용 병원이죠. 그러면은 서울지구병원은 너무 멀어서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어요. 이런 걸 국무총리와 대통령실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께서 그거를 밝히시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의원님은 누구보다도 비밀에 대한, 비밀에 대한 가치와 비밀에 대한 지켜야 된다는 의무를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대통령 병원은
어떻게 해서 그런 거를 갖다가 밝히십니까? 어떻게 해서 그런 걸 밝히세요?
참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져서 대통령 자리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 의원님, 의원님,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의원님께서도 좀 그런 비밀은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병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 강남갑 출신의